สวัสดีทุกคนนะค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이십 강이에요. 이십 강에서는 쏭끄란 축제를 주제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학습 포인트 볼게요. 쏭끄란 축제에 가본 적 있어요? 치앙마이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나요? 와 같은 표현들 공부해 볼 거고요. 자, 여기 다양한 조동사들이 나와 있는데 그동안 배웠던 조동사들 이 강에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경험 조동사 เคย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เคย는 뭐뭐 해본 적 있다라는 뜻을 가졌었죠. 자, 다음 의무 조동사 ต้อง과 ควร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볼 거예요. 각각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고요. 네, 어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휘, เคย, เคย. 자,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는 뜻을 가진 경험 조동사예요. 다음은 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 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 네, 쏭끄란 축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앞에 나와 있는 งาน은 일 또는 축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쏭끄란은 축제 이름이고요. 그래서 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 하면 쏭끄란 축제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쏭끄란 축제는 태국에서 가장 큰 축제 중 하나로 태국에서 제일 더운 사월 십삼일에서 사월 십오일까지 열리는 축제인데요. 이 축제 기간에는 서로에게 축복을 빌어주는 의미로 물을 뿌려요. 이때 주의할 점은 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물을 뿌려도 상관없지만 승려나 왕족한테는 물을 뿌리시면 안 된다는 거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이어서 다음 단어 볼게요. 네, 다음 단어 꺼사무이, 꺼사무이. 네, 사무이 섬이라고 나와 있죠. 정확하게 앞에 있는 꺼, 섬이라는 뜻이고요. 사무이는 사, 섬 이름이에요. 그래서 꺼사무이 하면 사무이 섬을 표현할 수 있어요. 네, 대화문 살펴보기 전에 어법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어법에서는 경험 조동사인 เคย가 나오네요. เคย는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일반적으로는 เคย는 이렇게 동사 앞에 써집니다. 그래서 동사 해본 적이 있다, 동사 한 적이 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말이 좀 중요한데요. 자, 대답할 때는 조동사만 표현해도 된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뭐 해본 적 있어 라는 표현을 할 때, 자, เคย 뒤에 동사를 쓰지 않고 그냥 เคย라고만 했을 때 เคย라고 하면 해본 적 있어 라는 표현이 되고요. 반대로 해본 적 없어 라는 표현을 하려면 เคย 앞에 ไม่를 써서 ไม่เคย라고 해서 해본 적 없어 라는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즉, 동사가 굳이 꼭 붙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답할 때에 한해서요. 네, 그러면 예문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문이에요.
사무이 섬에 가본 적이 있어요 라는 문장이죠. 자, 태국어를 보시면 คุณ 당신은 เคยไป 가본 적이 있다. เกาะสมุย 사무이 섬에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면 당신은 사무이 섬에 가본 적이 있다라는 문장인데 문장 끝에 의문조사인 ไหม가 붙어 있네요. 그래서 문장을 질문으로 바꿔주겠죠. 그래서 당신은 사무이 섬에 가본 적 있나요? 라는 질문이 되었어요. 다음 예문을 보시면 사무이 섬에 가본 적이 있어요 라고 하네요. 자, 태국어를 보시면 길게 나와 있는데 자, 대답에 한해서는 그렇죠. 그냥 조동사만 표현해도 된다. 즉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เคย라고만 말해도 돼요. 그래서 태국어 그래도 태국어 보시면 เคยไปเกาะสมุย라고 나와 있는데 เคยไป 가본 적 있어요. เกาะสมุย 하면 사무이 섬에요. 그래서 사무이 섬에 가본 적 있어요. เคยไปเกาะสมุย라고 하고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아직 사무이 섬에 가본 적이 없어요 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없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가본 적이 없어요 라는 표현인데 지금 태국어가 길게 나와 있죠. 하지만 마찬가지로 대답할 때는 조동사만 표현해도 된다. 그래서 아직 가본 적 없다는 그냥 ยังไม่เคย ยังไม่เคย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해석을 해볼게요. ยังไม่เคย가 나와 있네요. 아직 뭐뭐 해본 적 없어요. 뭐 해본 적 없냐면요. ไป는 가다죠. 즉 아직 가본 적 없어요. เกาะสมุย 사무이 섬에요. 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읽어보면 ยังไม่เคยไปเกาะสมุย라고 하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대화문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축제에 가본 적이 있는지 물어봐요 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고 있죠. 자, A와 B의 대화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쏭끄란 물놀이 축제에 가본 적 있으세요? 라는 경험을 묻는 표현을 물어보네요. 자, A를 볼게요. 자, 읽어보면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คะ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คะ 라고 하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คุณ, 당신 또는 너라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자, 보시면 เคยไปเล่น 자, เคยไปเล่น까지가 동사예요, 여러분. เคย는 뭐뭐 해본 적 있다. 그리고 ไป는 가다. 그리고 เล่น은 놀다라는 뜻이죠. 연계동사인데요. 가서 노는 거죠. 놀고 나서 가는 게 아니라 가서 노는 거라서 ไปเล่น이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 하면 당신은 가서 놀아본 적 있다라는 표현이죠. 어디에죠? 쏭끄란 쏭끄란에. 지금 의문조사 ไหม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당신은 쏭끄란 축제에 가서 놀아본 적 있으세요? 라는 질문이 됐어요. 그랬더니 B가 가본 적 없어요 라고 표현하죠. 자, 대답할 때는 조동사만 표현해도 된다. 그래서 여기도 조동사만 나와 있네요. ไม่เคยครับ ไม่เคยครับ 이라고 나와 있죠. 네, 이어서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도 말해요를 보시면 A가 뭐라고 하나요? 치앙마이에 쏭끄란 축제 함께 가실래요? 라는 질문이죠. 자, 태국어를 보시면 ไปเที่ยว. 자, 여기 나와 있는 ไปเที่ยว가 바로 동사예요, 여러분. ไป는 가다, เที่ยว는 놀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가서 노는 거지 놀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ไปเที่ยว의 순서가 되어 있고요. ไปเที่ยว, 가서 놀아요. 자, งานสงกราน은 쏭끄란 축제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면 쏭끄란 축제에 가서 놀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ที่ 나와 있죠, 여러분. ที่는 여기서 전치사 at의 역할을 합니다. 즉 여기 뒤에 장소가 나올 거예요. 치앙마이. 그래서 치앙마이에 있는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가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กัน, กัน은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의문조사까지 해서 치앙마이에, 자, 치앙마이에 있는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가실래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B가 뭐라고 하나요? 좋아요 라고 하죠. 태국어로 좋다는 ดี라고 하죠. 그래서 ดีครับ 하면 좋습니다 라는 존댓말 표현을 할 수 있고요. 네, 교체 연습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คุณเคยไปเที่ยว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 คุณเคยไปเที่ยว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 자, 무슨 뜻이었나요? 그렇죠. คุณ 당신은 เคยไปเที่ยว 놀러 가본 적 있다. งานสงกรานต์ 쏭끄란 축제. 그리고 문장을 질문으로 만들어줘서 당신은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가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되었어요. 자, 두 번째는 คุณเคยอยู่เมืองไทยไหม คุณเคยอยู่เมืองไทยไหม 라고 한다면 여러분, อยู่เมืองไทย 무슨 뜻이죠? 그렇죠. อยู่는 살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เมืองไทย는 태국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태국에 살아본 적 있나요? 라는 뜻이에요. 읽어보면 คุณเคยอยู่เมืองไทยไหม 라고 하고요. 마지막 문장 คุณเคยดูหนังไทยไหม คุณเคยดูหนังไทยไหม 라고 하는데 여러분, ดู는 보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หนัง, หนัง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 หนัง은 그렇죠. 영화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ไทย는 태국이죠. 즉, 너는 태국 영화를 본 적 있니? 라는 문장으로 คุณเคยดูหนังไทยไหม 라고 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대화문 살펴볼게요. 네, 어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휘, รถไฟ รถไฟ 기차, รถทัวร์ รถทัวร์ 장거리 버스, เครื่องบิน เครื่องบิน 비행기, ภาคเหนือ ภาคเหนือ 북부고요. 여기 나와 있는 ภาค이 바로 부 또는 지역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เหนือ는 북쪽 할 때의 북이고요. 그래서 ภาคเหนือ 하면 북부입니다. 다음은 ขึ้น ขึ้น 타다 오르다 라는 뜻이고요. 다음은 รถเมล์ รถเมล์ 버스, ภาคใต้ ภาคใต้ 남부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여기서 단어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ขึ้น은 타다, 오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반대로 내리다 라는 단어도 알아야겠죠. 내리다는 태국어로 ลง이라고 합니다.
함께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화문 살펴보기 전에 어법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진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 중에서도 ต้อง과 ควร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여기 설명을 쭉 읽어보면 ต้อง은 뭐뭐 해야 한다는 강한 표현이고 ควร은 뭐뭐 해야 한다 또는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의미를 나타낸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어떻게 구분을 하면 좋냐면요. 일반적으로 ต้อง은 머스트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는 의무 또는 강조를, 강요를 하는 거고요. ควร은 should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뭐뭐 해야 한다 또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뜻으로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으로 쓰인다는 거죠. 아래 네 가지 예문이 나와 있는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예문, 오늘 청소를 해야 한다 라고 나와 있네요. 당연히 시간과 관련된 오늘이 일 번이 될 거예요. 오늘, วันนี้. 자, 청소를 해야 한다라는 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동사가 당연히 먼저 나오겠죠. 뭐뭐 해야 한다? ต้อง. 뭐 해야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이 바로 청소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วันนี้ต้อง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하면 วันนี้ 오늘 꼭 청소를 해야 한다라는 표현이에요. 두 번째, 내일 공항에 갈 필요가 없다라고 나와 있죠. 이번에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그래서 พรุ่งนี้ 내일 ไม่ต้อง 지금 ต้อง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진 ต้อง 앞에 ไม่가 들어가 있죠, 여러분. 즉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즉 내일 뭐뭐 할 필요가 없는데 뭐 할 필요가 없냐면 ไปสนามบิน 여러분 สนามบิน은 공항이에요. 즉 내일 공항에 갈 필요 없어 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읽어보면 พรุ่งนี้ไม่ต้องไปสนามบิน 하고 읽고요. 다음, 이번 일요일에, 즉 이번 주 일요일에 빨래를 하는 게 좋겠어 라는 표현이죠. 의무로 해야 된다기보다는 조금 더 뭐 하는 게 좋겠어와 같은 부드러운 표현할 때는 ควร을 써요. 그래서 코, 보시면 วันอาทิตย์นี้ 자, วันอาทิตย์은 여러분 일요일이란 뜻이죠. 일요일인데 지시형용사로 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일요일, 즉 이번 주 일요일에 ควรซักผ้า ควรซักผ้า 자, 여러분 ซักผ้า가 바로 빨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빨래하는 게 좋겠어 라는 표현이고요. 다시 읽어보면 วันอาทิตย์นี้ควรซักผ้า วันอาทิตย์นี้ควรซักผ้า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오늘 거기에 가면 안 돼 라는 표현인데요. 당연히 시간과 관련된 오늘 วันนี้ 자, 거기에 가면 안 된다 라는 건 뭐뭐 하면 안 돼가 먼저 나오겠죠. ไม่ควรไป 이게 바로 뭐뭐 하면 안, 뭐뭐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 ไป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 ไป는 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ไม่ควรไป 하면 가면 안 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วันนี้ไม่ควรไป 오늘 가면 안 돼. ที่นั่น 거, 거기에 또는 그곳에 라는 뜻이에요. 다시 읽어보면 วันนี้ไม่ควรไปที่นั่น 이라고 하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대화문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대화문에서는 어떻게 가는지 물어봐요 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고 있죠. 대화문 보도록 할게요. 네, A가 뭐라고 하나요? 치앙마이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죠. 자, 한글은 이렇게 한 문장으로 표현하지만 태국어는 나눠서 표현하게 됩니다. 어떤 뉘앙스로 표현하냐면요. 치앙마이에 가려고 해요. 어떻게 가야 하나요? 이렇게 나눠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국어를 보시면 จะไปเชียงใหม่. 자, 문장이 여기서 끝나죠. จะไปเชียงใหม่ 치앙마이에 가려고 해요. ต้องไปอย่างไรครับ ต้องไปอย่างไรครับ 어떻게 가야 하나요? 라는 뜻이에요. 자, 어떻게 가야 하나요? 라는 뜻이죠. 읽어보면 จะไปเชียงใหม่ ต้องไปอย่างไรครับ 이렇게 읽고요. 그랬더니 B가 기차, 버스 또는 비행기로 가도 돼요 라고 말하죠. 자, 여러분 가도 돼요. 태국어로 갈 수 있다. 뭐죠? 그렇죠. ไปได้였죠. 그런데 어떤 수단으로 갈 수 있다 또는 목적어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ไป와 ได้ 사이에 그 수단을 적어줘요. 그래서 어떠한 수단으로 갈 수 있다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태국어를 보시면 자, ไป를 찾아볼게요. ไป가 여기 나와 있죠. ไป, 가다. 그리고 갈 수 있다니까 ได้를 찾아볼게요. ได้가 여기 나와 있네요. 그래서 ไปได้ 하면 갈 수 있다고 ไป와 ได้ 사이에 있는 단어들은 수단이 되겠죠. 하나씩 해석해보면 ไปรถไฟ 하면 기차로 갈 수 있고요. รถทัวร์ 장거리 버스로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หรือ หรือ는 또는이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예요. 또는 เครื่องบิน 비행기로도 갈 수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나와 있는 ก็가 바로 뭐뭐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비행기로도 갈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 다시 읽어보면 ไปรถไฟ รถทัวร์ หรือเครื่องบินก็ได้ค่ะ 라고 읽고요. 자, 아래쪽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의문사 표현인데요. 자, 어떻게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 어떤 게 있었죠? 그렇죠. อย่างไร อย่างไร라고 발음했죠. 실제 회화에서는 보다 쉽게 발음하기 위해서 อย่างไร라고 하기보다는 ยังไง 하고 발음한다는 것도 수차례 말씀드렸고요. 자, 예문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가요? 자, 태국어는 당연히 가요, 어떻게 순서가 되겠죠? 보시면 ไปอย่างไร ไปอย่างไร라고 하고요. 회화체로 좀 바꿔보면 ไปยังไง ไปยังไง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자, 이번에는 หรือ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หรือ의 뜻은 뭐죠? 그렇죠. 문장을 질문의 성격으로 바꿔주는 의문조사의 역할을 했었죠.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หรือ가 또는이라는 뜻을 가진 뜻으로도, 즉 접속사로도 쓰이는데요. 중요한 건 또는이라는 뜻으로 쓰였을 때 문장을 질문으로 바꿔주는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문으로 선생님이 설명드릴게요.
자, 예문을 보시면 너는 태국 음식을 좋아하니? 서양 음식을 좋아하니? 라고 나와 있어요. 태국어 보시면 คุณชอบอาหารไทยหรืออาหารฝรั่ง 라고 나와 있죠. คุณชอบ 당신은 좋아한다. อาหารไทย 자, 태국 음식이죠. 여기까지만 하면 여기까지만 하면 당신은 태국 음식을 좋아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접속사로 หรือ가 나와 있네요, 여러분. หรือ는 그렇죠. 또는이라는 뜻을 가진다. 그리고 문장을 질문으로도 바꿔줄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은 태국 음식을 좋아하나요? 질문이 됐어요. 또는 อาหารฝรั่ง 서양 음식을 좋아하나요? 라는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읽어보면 คุณชอบอาหารไทยหรืออาหารฝรั่ง 이라고 읽고요. 네, 이어서 핵심 포인트 볼게요. 자, A가 뭐라고 하죠? 북부로 가는 버스는 어디서 타나요? 라고 물어보죠. 여러분 순서는 당연히 주어를 찾아보세요. 주어는 버스예요. 버스인데 무슨 버스죠? 북부로 가는 버스죠. 그래서 버스인데 가요 북부로. 그쵸? 이 버스는 어디서 타나요기 때문에 타다 어디에서의 순서가 되겠죠. 자, 태국어 보시면 รถทัวร์. 자, 버스인데 장거리 버스죠. รถทัวร์ 장거리 버스인데 ไปภาคเหนือ 북부로 가는 장거리 버스는 ขึ้น ขึ้น은 타다라는 뜻이죠. ขึ้นได้ 하면 뭘까요, 여러분? 동사 뒤에 ได้가 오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가능 조동사의 역할로 쓰인다. 그래서 ขึ้นได้ 하면 탈 수 있다가 되죠. 여기까지 해석해 볼게요. 북부로 가는 버스는 탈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의문사 ที่ไหน가 나와 있네요. 여러분 ที่ไหน는 그렇죠. 어디에서 또는 어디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죠. 즉 북부로 가는 버스는 어디에서 탈 수 있나요? 라는 문장이에요. 읽어보면 รถทัวร์ไปภาคเหนือขึ้นได้ที่ไหนครับ 이라고 읽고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나요? 북부로 가는 버스는 머치 터미널에서 타세요 라고 나와 있죠. 태국어 볼게요. รถทัวร์. 자, รถทัวร์는 장거리 버스죠. ไปภาคเหนือ. 자, 북부로 가는 버스는 ขึ้น 타세요. 어디에서 타냐면요. ที่หมอชิตค่ะ. 자, 머칫은 장소예요. 머칫에서 타세요 라는 뜻이고요. 읽어보면 รถทัวร์ไปภาคเหนือขึ้นที่หมอชิตค่ะ 라고 읽습니다. 네, 교체 연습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รถทัวร์ไปภาคเหนือขึ้นได้ที่ไหน รถทัวร์ไปภาคเหนือขึ้นได้ที่ไหน 자, 무슨 뜻이었죠? 그렇죠. 북부로 가는 버스는 어디에서 탈 수 있나요? 라는 뜻이었죠. 두 번째, รถทัวร์ไปภาคใต้ขึ้นได้ที่ไหน 자, 이번엔 북부가 아니에요. ใต้가 나와 있죠. 어휘에서 봤어요. ใต้는 남부라는 뜻이에요. 즉, 남부로 가는 버스는 어디에서 탈 수 있나요? 라는 뜻. 마지막요.
รถเมล์ไปสนามบินขึ้นได้ที่ไหน รถเมล์ไปสนามบินขึ้นได้ที่ไหน 자, 어떤 해석이죠? 그렇죠. 공항으로 가는 버스는 어디에서 탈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네요. 네, 그러면 실전 회화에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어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휘, ก่อน ก่อน 뭐뭐 전에 그리고 먼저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 있는 단어였죠. 자, 동사의 뒤에 위치하느냐, 동사의 앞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단어 뜻이 달라졌었어요. 자, 어떻게 달랐죠? 첫 번째, 동사 뒤에 이렇게 ก่อน이 오는 경우에는 동사 먼저라는 뜻이 됐고요. 자, 반대로 ก่อน이 이번엔 동사 앞에 와요. 이렇게 동사 앞에 ก่อน이 있을 때는 동사 하기 전에라는 뜻으로 해석됐었죠. 자, 나눠서 공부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다음 단어, สัก, สัก, 뭐뭐 정도, 뭐뭐만큼의 뜻을 가지고 있네요. 네, 본격적으로 복습해보도록 할게요. 네, 수다와 민수 대화인데요. 수다가 뭐라고 하죠? 쏭끄란 물놀이 축제에 가본 적 있으세요? 즉, 뭐뭐 해본 적 있어요? 와 같은, 그렇죠. 경험 조동사를 이용한 문장을 말할 텐데요. 자, 어떤 표현이 있었나요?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คะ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คะ 라고 했었죠. 자, คุณเคยไป 당신은 가본 적이 있다. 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 쏭끄란 축제예요. 그리고 질문으로 바꿔주는 ไหม까지 해서 คุณเคยไปเล่นสงกรานต์ไหมคะ 하면 당신은 쏭끄란 축제에 가본 적 있으세요? 라는 뜻이었어요. 그랬더니 민수가 가본 적 없어요 라고 하죠. 여러분, 대답에 한해서, 대답의 경우에는 뭐뭐 해본 적 있어요 또는 뭐뭐 해본 적 없어요를 조동사로만 표현할 수 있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래서 가본 적 없어요를 그냥 뭐뭐 해본 적 없어요 라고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민수도 이렇게 말하네요. ไม่เคยครับ ไม่เคยครับ 네, 해본 적 없어요. 즉 가본 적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랬더니 수다가 치앙마이에 쏭끄란 축제 함께 가실래요? 라고 물어보네요. 자, 이 표현도 배웠던 표현이죠. 자, 뭐라고 하나요? ไปเที่ยววันสงกรานต์ที่เชียงใหม่กันไหมคะ ไปเที่ยววันสงกรานต์ที่เชียงใหม่กันไหมคะ 라고 하죠. 자, ไปเที่ยว 놀러 가다, วันสงกรานต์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가다죠. 자, 그리고 ที่는 전치사 에시다. 그래서 장소가 나올 텐데 치앙마이에 있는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가다. 그리고 의문사 กันไหม까지 해서 함께 치앙마이에 있는 쏭끄란 축제에 놀러 갈래? 라는 질문이 됐어요. 그랬더니 민수가 좋아요. 언제 갈 거예요? 라고 하죠. 여러분, 좋아요는 ดีครับ ดีครับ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ครับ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ครับ 여러분, 여기 의문사 เมื่อไหร่가 나와 있네요. เมื่อไหร่는 언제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였죠. 즉, 언제 갈 거예요? จะไปเมื่อไหร่คะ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수다가 쏭끄란 이, 삼 일 전에 가야 해요 라고 하죠. 자, 태국어 보시면 ต้องไป. 자, ต้อง은 뭐뭐 해야 한다죠. ไป는 가다, 즉 ต้องไป 가야 해요. 자, ก่อน이 나왔어요. ก่อนวันสงกรานต์. 자, วัน 쏭끄란, 쏭끄란 축제 전에 가야 합니다. สัก 여기는 뭐뭐 정도 또는 뭐뭐만큼 또는 적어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적어도 이, 삼 일 전에요. 즉 이, 적어도 이, 삼 일 전에 완, 적어도 쏭끄란 축제 이, 삼 일 전에는 가야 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민수가 그러면 어떻게 갈 거예요? 수단과 관련된 표현을 하겠죠. 자, แล้ว. 자, แล้ว가 나왔네요, 여러분. แล้ว 무슨 뜻이 있죠? 그렇죠. 동사 뒤에 있는 แล้ว는 동사를 과거 형태로 바꿔주는 과거 조동사의 역할을 하지만 이렇게 แล้ว는 접속사로서 그러면이란 뜻도 가진다는 것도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แล้ว 그러면 จะไปอย่างไรครับ จะไปอย่างไรครับ 어떻게 갈 거예요? 라는 표현이었죠. 그랬더니 수다가 기차, 버스 또는 비행기로 가도 돼요 라고 하네요. 자, 가도 돼요는 ไปได้. 자, 수단이 있으면 ไป 뒤에 수단을 적어주고 그리고 ได้로 끝맺는다. 보시면 ไปรถไฟ 기차로 갈 수 있고요. รถทัวร์ 하면 장거리 버스로 갈 수 있고요. หรือ 또는 เครื่องบินก็ได้ค่ะ 하면 비행기로도 갈 수 있어요 라고 하네요. 자, 마지막 문장을 보면 자, 민수가 뭐라고 하죠? 버스로 가죠 라고 하죠. 태국어 보시면 ไปรถทัวร์ก็แล้วกันครับ ไปรถทัวร์ก็แล้วกันครับ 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ไป는 가다, รถทัวร์는 장거리 버스예요. 그래서 ไปรถทัวร์ 하면 장거리 버스로 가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중요한 문장이 나와 있는데 바로 ก็แล้วกัน이에요. ก็แล้วกัน은 뭐뭐 하기로 하죠, 뭐뭐 하기로 해요라는 뉘앙스를 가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ไปรถทัวร์ก็แล้วกัน 하면 장거리 버스로 가는 걸로 하죠. 장거리 버스가 좋겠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네, 지금까지 쏭끄란 축제를 주제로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태국어 많이 어려우시죠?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자면 태국어는 문법 위주가 아닌 단어 위주로 공부하시길 바라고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앞에 강의를 계속 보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셔서 끝까지 각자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시길 바랄게요.